예, 안녕하세요. 김성조입니다. 오늘은 기경팔맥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기경팔맥이 뭐냐고 하면 제가 한의대에 들어갔을 때 교수님 한 분께서 설명하시기를 12정경의 그 기가 넘치면 그것을 모아두었다가 또 부족하게 되면 다시 내주는 저수지 같은 역할을 한다고 했습니다. 저수지의 이미지는 있는데 그 기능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기경팔맥은 기혈의 성쇠를 통솔하고 연합하고 일축하며 조절하는 작용을 한다라고 합니다. 기경팔맥의 개요는 다음과 같은데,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들 때 사용한 이 자료들은 제가 존경하는 사우스벨로 이형렬 교수님 수업 자료를 중심으로 정리를 한 것입니다. 동맥은 양맥의 바다, 임맥은 음맥의 바다, 충맥은 12경의 기혈을 통행한다 해서 12경맥의 바다 또는 혈해, 오장육부의 바다, 그리고 대맥은 허리를 두르기 때문에 모든 경락을 묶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양교맥, 음교맥은 다리에 있어서 바깥쪽 복숭아뼈와 안쪽 복숭아뼈 아래에서 시작을 하는데, 양교맥은 방광경을 따라서, 음교맥은 족소음 신경을 따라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양유맥과 음유맥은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양유맥은 외관이 관장을 하는데 전신의 표를 주관합니다. 바깥쪽 표증을 관장하고요. 그리고 음유맥은 전신의 리, 안을 주관한다고 합니다. 기경팔맥의 기능 및 주치는 이상과 같습니다. 다른 책을 보시면 또 자세히 있겠지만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기의 창고이고 신정의 순환을 담당하고 위기를 순환하고 천계를 조절하고 기항지부를 통솔하며 사해를 통솔하고 개교를 조절하고 조절평형 통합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 주치로는 독맥은 그 척추를 따라가니까 각궁반장, 척추앙통 또는 요두, 머리가 흔들리는 거죠. 또는 간증 이런 데 하고, 임맥은 자궁에서 시작을 해서 월경부조하고 대하 또는 산기가 주치가 되고요. 충맥은 가장 중요한 게 기천으로 알고 있습니다.
신경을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 신장은 흡기를 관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천이 중요한 포인트고요. 대맥은 허리를 두르기 때문에 대하를 관장도 하지만 중요한 게 하지유연, 하지가 힘이 없어지는 그럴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양유맥은 외관인데 외관이니까 오한발열, 표증을 관장을 하고요. 음유맥은 심통이라든가 흉통, 이게 신체 리 안쪽에 있는 문제를 주치로 합니다. 양교맥은 복숭아뼈 바깥쪽에 있죠. 바깥쪽 복숭아뼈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하게 나오는 게 불면 그리고 족외번, 요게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교맥은 불면이 아니고 다면, 잠을 많이 자는 것이고 족내번을 관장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경팔맥 개통혈 외우기인데요. 기경팔맥은 그 통하는 혈 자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 자리가 개통혈이라고 부르는데 그 개통혈은 임맥은 열결, 독맥은 후계, 충맥은 공손, 대맥은 조기묵, 양교맥은 다리에 있습니다. 신맥, 음교맥은 조해, 양유맥은 손에 있어요. 양유맥, 음유맥은 그 다음에 외관과 내관이 개통혈이 됩니다. 그래서 외울 때 외우는 방법이 다 있겠지만은 저는 임맥이 가장 자궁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열린다 그래가지고 열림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독후감은 이렇게 독맥과 후계를 연결해서 독후감이라고 했고요. 이건 선배들이 만드신 것 같아요. 그리고 충무공, 충맥은 공손이 개통혈입니다. 충무공. 그리고 대맥은 조기묵과 연결할 때 저는 대왕족 이렇게 해서 외웠습니다. 그리고 이 양교맥과 음교맥은 이 교자가 다리 교자는 아니지만 다리에 있으니까 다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리 바깥에 복숭아뼈죠. 바깥 복숭아뼈는 거지가 다리 밖을 왔다 갔다 합니다. 불면입니다. 다리 안으로 들어와서는 잠을 쿨쿨 잡니다. 다면입니다. 그렇게 저는 그냥 외웠고요. 그 다음에 손에 있는 외관은 팔에 있죠. 그래서 뭐 외관 안쪽에 있으니까 내관, 이렇게 뭐 이 다리에 있는 것과 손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대칭시켜 가지고 저는 외웠습니다. 그리고 시험에 가끔 잘 나오는 것이 요 팔맥 교회혈, 개통혈의 위치가 이렇게 잘 나옵니다. 뭐 완행문상 매촌인지, 그 다음에 뭐 오중수골, 중수지관절 후연, 이런 식의 좀 어려운 말로 한문이니까 이런 식으로 나와서 위치를 표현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 슬라이드에서 배운 팔맥교혈의 개통혈을 두 개씩 짝을 지어서 이 주치로 쓰는 작용 부위가 있는데 저는 이게 그렇게 잘 안 외워졌습니다. 시험 볼 때마다 이게 헷갈려 가지고 엄청 고민을 했는데 이거를 한번 외우는 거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내관공손 이 두 개를 묶어서 심흉위를 치료를 하고요. 심흉위의 주치 부위입니다. 그 다음에 후계신맥을 이용해서 항, 어깨죠. 목이죠. 그 다음에 요배, 허리, 등, 그 다음에 견갑골, 어깨 부분, 그 다음에 목내자, 눈 안쪽입니다. 그 다음에 조기묵 외관은 이후, 귀 뒤, 그 다음에 뺨, 옆구리, 그 다음에 눈의 바깥쪽, 목 외자입니다. 열결조회를 묶어서 폐와 흉, 그리고 인후, 목구멍의 이 치료를 하게 되는 거죠. 이 간단한 테이블이 왜 이렇게 안 외워졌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앞에 봤던 교혈의 작용 부위에 대한 그 테이블을 외우기 위해서는 항상 어떤 이미지를 찾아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부처님이 이 기를 닦으시는 이미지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부처님께서 가부좌를 하시고요. 기를 모으고 계십니다. 이건 뒷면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 차분히 앉으면 손 위에 있는 이 부위에 작은 기가 촛불처럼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게 기를 많이 모으시면 이렇게 가슴 쪽에 벅차지면서 열감이 느껴집니다. 그 느껴진 열감이 이렇게 눈 사이를 지나서 몸 뒤로 훅 넘어갑니다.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 너무 쑥 넘어가죠. 이 넘어간 열기가 바깥으로 이렇게 몸 옆쪽으로 샥 빠져나갑니다. 이게 제가 만든 팔맥교혈 작용에 대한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처음에 기를 모으셨죠? 촛불 같은 작은 촛불의 이미지가 이렇게 심장이 그 손 위에 심장 보이시죠? 손 위에 부위가 이렇게 부위가 심장하고 위가 있습니다. 심흉위가 되겠고요. 위치상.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다음 그 열감이 이렇게 가슴 쪽으로 올라가면 가슴 쪽에는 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목구멍, 인후가 있습니다. 그 모아진 것이 뒤로 넘어가겠죠. 이 모아진 열기가 이렇게 몸 뒤로 해서 이렇게 해서 목을 타고 어깨를 지나서 허리까지 이렇게 가게 됩니다. 이 모아진 뒤로 넘어간 열기가 이렇게 몸 바깥으로 옆쪽으로 쫙 흘러나갑니다.
이거를 두 개씩 묶어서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부처님께서 내공을 쌓으십니다. 내공을 쌓으시니까 그 모아진 기가 위로 올라가서 열감이 느껴지십니다. 열조감입니다. 이 모아진 열감이 이렇게 미간을 지나서 몸 뒤로 넘어갑니다. 후신입니다. 그 넘어간 것이 이렇게 허리까지 가고요. 그게 나중에 옆쪽으로 이렇게 흘려나갑니다. 외쪽, 바깥쪽입니다. 그래서 내공, 열조, 후신, 외족 이렇게 되죠. 이렇게 놓고 제가 이거를 하고 연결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제가 만든 겁니다. 예전에 팔맥 교회를 정리를 하면은 이렇게 열결, 임맥, 열림, 자, 독후감, 충무공, 대왕족, 그 다음에 양경 다리에 있으니까 심맥과 조해, 양유맥, 음유맥은 손에 있으니까 외관과 내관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 놓고 보면은 여기에 부처님 사진은 아니지만 이렇게 부처님께서 여기다 손을 모아주셨죠. 내공을 쌓는데 내공을 쌓는 위치는 뭐가 있습니까? 심, 위, 부위는 흉, 가슴 부위죠. 이렇게 해주고 심흉, 위가 내관공손의 주치입니다. 그리고 내공을 쌓으면 기가 모아지죠. 기가 모아져서 가슴으로 올라가면 열조감이 느껴집니다. 자, 가슴에 벅차집니다. 가슴에는 폐가 있고요. 열조감이 있으니까 목이 탑니다. 목이 마릅니다. 인입니다. 인후. 그 다음에 흉, 가슴 쪽이죠. 이게 두 개 다. 그러니까 폐, 흉, 인이 됩니다. 이 모아진 열조감이 몸 뒤로 넘어갑니다. 지나갈 때는 요 미간을 지나갑니다. 미간을 지나가면서 목내자, 몸 뒤쪽에서는 목 뒤, 경항, 그 다음에 그 어깨 쪽이요. 어깨나 팔뚝, 그 다음에 허리 이런 데까지 다 주치가 됩니다. 이 몸 뒤로 넘어가는 열조감이 이렇게 바깥으로 빠집니다. 외쪽으로 빠집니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옆쪽으로 빠지는 거죠. 옆쪽에는 뭐가 있죠? 눈은 목 외자가 있고요. 귀 뒤가 있고 이후 귀 뒤가 있고 그리고 옆구리 협늑이 있고 뺨이 있습니다. 협, 뺨이 있고 그리고 목도 옆쪽 이렇게 되고 어깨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했습니다. 이거를요 상상을 해보시려면 한번 눈을 감아 보세요. 눈을 감으시고요. 이 가부좌를 드시고 부처님처럼 기를 모아 보세요. 손을 가지런히 모으시고요. 배꼽 위에 손을 댄 다음에 기를 모으시면은 이제 내공을 쌓으세요. 그럼 그 위에는 위가 있고 그 바로 위에 심장이 있습니다. 심흉위입니다.
기를 많이 모으시면요, 그 기가 가슴으로 올라갑니다. 가슴에 올라가면 열조감이 느껴져요. 열결조해입니다. 이 가슴에는 뭐가 있죠? 폐가 있고요. 열조감이 있으니까 목이 마르겠죠. 그래서 폐흉인입니다. 폐흉인. 자, 기를 더 닦았더니 이 기가 이제 목을 지나서 몸 뒤로 넘어갑니다. 후신입니다. 후계신맥입니다. 몸 뒤로 넘어갑니다. 지나가면서 미간을 지나갑니다. 목내자, 눈 안쪽을 지나갑니다. 목내자 지나서 쭉 지나가서 몸 뒤로 가서, 자, 목 뒤 경항부를 지나서 어깨, 견배부를 지나서 허리까지, 요배부까지 쭉 내려갑니다. 됐죠? 그렇게 돼가지고 그 열감이 이제 몸 바깥으로 쭉 흘러나갑니다. 외족입니다. 외관족이 뭐 바깥쪽 쭉 흘러나가죠. 옆쪽입니다. 그래서 눈에서는 목 외자, 귀 뒤 이후, 그 다음에 뺨, 옆구리, 이런 식으로 쭉 기가 바깥으로 흘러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저는 이 팔맥교혈의 주치는 거의 안 잊어버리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으네요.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원래 비증 치료 방법에 대해서 하려고 했어요. 이제 비증은 위증하고 이렇게 비슷한데 통증이 있느냐 없느냐 갖고 구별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의원에는 비증 환자가 많이 와요. 그래서 비증에 대해서 어떻게 치료한 방법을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시험에 가끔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외우기를 하려 했는데 오늘 졸업을 하시고 면허 시험 준비를 하시는데 오수혈하고 특정혈이 너무 안 외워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360개를 다 외우기에는 시간도 없고 뭐 그렇게 필요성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오수혈 특정혈이라도 확실하게 외울 방법이 없겠냐고 문의를 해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렸는데 그분께서 아주 마음에 들어 하시고 잘 외워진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정리를 해서 다음 시간에 한번 소개를 할게요. 그래서 360개를 다 외우기에는 너무 시간도 없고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오수혈하고 특정혈이라도 확실하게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할까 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